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그동안 한국에서 보기 힘들었던 리프팩토리의 제품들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들은 앞으로 마린코스트에서 직구 형태로 구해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됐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마린코스트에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준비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제품은 두 가지 제품이고요. 첫 번째는 리프팩토리의 써모 컨트롤이고요. 또 다른 제품은 새로 나온 제품이죠. 리프팩토리의 베이스 펌프입니다. 13,000 모델입니다. 일단 리프팩토리 사용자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계시고 상당히 만족하고 계시기 때문에 일단 한국에서 인증 문제 때문에 대량으로 수입하기 어려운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들은 개인 사용에 대해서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 저희가 직구를 진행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아마 가장 관심 있는 제품 중에 하나가 이 써모 컨트롤이 아니실까 싶어요. 이 써모 컨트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써모 뷰의 기능 플러스 실제 컨트롤 출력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디스플레이도 되고 IoT로 온도 측정 범위도 확인할 수 있고 실제 제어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제품에 대해서 오픈 케이스를 진행을 하면서 어떤 제품인지 보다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프팩토리의 써모 컨트롤입니다. 이게 없는 게 써모 뷰죠. 이렇게 온도 디스플레이만 되고 컨트롤 기능이 없는 게 써모 뷰인데, 뭐든 내가 쓸 수 있는 장비에 신호를 줄 수가 있고, 그리고 실제 이렇게 출력을 제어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열어볼게요. 이렇게 제품을 여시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쪽에 냉각을 표시하는 아이콘이 보이고요. 히팅을 표시하는 아이콘이 보입니다. 그리고 각각 전원을 넣을 수가 있고, 이쪽 위쪽에는 인디케이터가 들어있죠. 수조에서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가 있고요. 수조 바깥으로 온도를 표시할 수 있는 인디케이터가 있습니다. 자, 이걸 전원을 꽂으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 소리가 나고 있죠? 깜빡깜빡하고 설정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인디케이터의 현재 온도가 측정이 될 겁니다. 지금 이제 공기 중에 있으니까 23.1도로 측정되고 있고, 앱으로 한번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리프팩토리 앱 접속 방법이 바뀌어서 되게 쉬워졌어요. 자, 그러면 리프팩토리 앱에서 설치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장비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 이제 연결 방법이 이렇게 다 바뀌었습니다. 앱을 통해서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스캔 누르시고 제품에 있는 시리얼 넘버를 이렇게 인식을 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시리얼 넘버를 모르시겠다, 스티커가 없어졌다 그러면 와이파이 신호 잡히는 것을 이름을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게 시리얼 넘버입니다.
와이파이랑 연결을 하고 있고요. 와, 되게 빠른데? 피니시. 끝났어요. 오, 1분 걸렸어. 자, 그러면 앱에 들어와서 볼게요. 지금 23.3도 나오고 있고 앱도 23.3도 나오고 있고요. 이거에 대한 설정 범위는 program temperature, 아, 이거 써모뷰하고 좀 다르구나. 그래서 히팅 범위하고 냉각 범위, 쿨링 범위가 이렇게 설정이 되네요. High alert이 있고 low alert이 있고, 그러니까 이거 이상 떨어지지 말아라, 이거 이상 올라가지 말아라가 있고요. 그리고 신호를 주는 범위들이 있네요. 총 4개의 포인트를 설정하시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컨트롤러는 장착하시고 필요한 장비들 설치하시고 예쁜 온도가 표시되는 인디케이터는 또 수조 바깥에다 꺼내시고 나머지는 앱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이제 베이스 펌프를 좀 열어볼게요. 펌프는 또 구성품이 어떻게 들어있는지가 중요하니까 박스를 열면 간단한 설명서하고, 아, 이 컨트롤러가 예쁘죠. 자, 여기 딱 전원이 들어오면 숫자가 나올 텐데 이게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 버튼이 있는데 뭐 정지 버튼이나 이런 거겠죠? 그래서 이게 예쁠 것 같고, 자, 이거 13,000 기준인데 power supply unit인데 아답터 보시는 것처럼 KC 인증이 돼 있는 power supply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결할 수 있는 부속들이 몇 개 있어요. 파이프 연결할 수 있는 부속이 들어있고, 야, 뭐 이렇게 많아. 총 8가지가 들어있네요. 이거는 1.5인치 연결용 insert인 것 같고, 제일 작은 거는 4분의 3인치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 이게 1.5인치네. 1.5인치를 바깥쪽으로 꽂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2인치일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이렇게 여러 가지 부속들이 들어있습니다. 펌프의 모양은 뭐 평이한 것 같고요. 전원을 꽂아볼까요? 일단은 이 컨트롤러는 누르니까 이 버튼으로도 강도 조절이 되네요.
자, 그리고 이제 물이 없는 상태니까 에러가 뜨죠? 네, 에러가 뜨고 정지한 모습입니다. 쭉 누르면 off가 되고, 그래서 기본적인 컨트롤러의 설정 방법들이 이렇게 매뉴얼에 있는데, 누르는 시간에 따라서 켜고 끄고 일시정지하고 리셋을 하고 팩토리 리셋까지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자, 제가 지금 안을 열어봤는데, 안을 열어보니까 이렇습니다. 임펠러 안쪽에 이렇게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스페이서가 보이고요. 이 부분은 좀 소음을 더 줄여줄 것 같죠? 그리고 임펠러 자체가 굉장히 두껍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내구성에 대한 부분은 지금 당장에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아무래도 임펠러는 튼튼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쪽에 일반적인 펌프에선 잘 없는 부속인데 이쪽에 뭔가 플라스틱으로 잡혀있는 구조가 또 있거든요. 이 부분이 좀 더 이 임펠러의 흔들림을 고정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뭔가 생각이 있어서 넣었겠죠? 펌프 자체의 모양이 특별할 수는 없겠지만 기본적으로 다른 펌프들에 비해서 오링이 더 들어가 있고 추가적인 위치를 잡아주는 부속이 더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잠그는 방법은 일반적인 모터들하고 동일하게 끼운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터를 한번 물에 넣어서 소음 수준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펌프를 실제 물에 넣어서 물속에서는 어떤 느낌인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와이파이 연결 안 하고 저희가 그냥 일단 수동으로 제어를 해 볼게요. 그럼 전원 넣는다. 자, 지금 0 상태에서 5%인데 5% 당연히 소리 안 나야죠. 20%. 기본적인 모터의 동작음은 전혀 들리지 않는 상태고요. 40%.
40%좀 되니까 아무래도 출력이 올라가니까 모터 소리가 나는 건 아니고 이 흔들림이 느껴지는 상태입니다. 근데 되게 조용하네. 아무 소리가 없네. 70%. 네, 70%도 괜찮고요. 100%. 아, 다시 0, 다시 와버리네. 어이구. <laughs> 이거 100% 넘어가면 다시 되는구나. 90, 100. 힘이 어때? 실제,
누가?
아니, 물에 띄워보려고. 와, 100% 한번 올려볼게. 이게 지금 최대 95W까지 가는 모델이라서 파워가 엄청나네요. 잠깐. 야, 힘 좋다. 돌려보니까 굉장히 정숙도도 좋은 것 같고 출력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남아있는 부분은 내구성 부분인데 그 부분은 좀 시간이 지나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 제품을 실제 소비자분들 설치할 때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은데 그때 보다 자세한 사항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리프팩토리의 써모 컨트롤 그리고 베이스 펌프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마린코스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준비를 해 드릴게요. 그러면 마린코스트 카카오톡 알고 계시죠? 카카오톡에 접속하셔서 마린코스트 치시면 저희 상담 채널로 들어오실 수 있으시니까요. 그쪽에서 자세한 문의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